기범 씨가 잘생긴 찐따 쪽에 속하잖아요.
예. 이거 보고 너무 충격 먹어 와가지고 제가
무슨 사고요?
우리 어머니 이 얘기 듣고 우셨는데.
유할 때였던 것 같은데? 기억 안 나요?
네.
어. 피해간다고 항상 생각하기 때문에 그냥 가만히 있죠. 가만히.
이거 너무 마음 아픈 말이다.
뭘 봐, 씨.
네, 안녕하세요. 양반 김기범 유튜브 채널의 김기범입니다. 예, 오늘 술묵자 시리즈 처음으로 여성 게스트분을 모셨습니다. 약간 지금, 지금 좀 어색한데요. 예.
안녕하세요. 유튜브에서 찐따들 패는 유튜브를 찍고 있는 고말숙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네.
근데 그 찐따가 누가 그 애칭?
아, 제 팬들을 찐따라고 해요. 네, 맞아요.
맞아요? 네.
어리숙하고 어리벙벙한 친구들이 많아서 팬들이 그래서 그냥 찐따라고 하고 있어요.
네. 기분 나빠하지 않아요?
아니요, 절대 안 그래요. <laughs> 절대.
나 처음에 유튜브 시작하고 애칭도 정하나요? 하고 고민하다가 제가 진격의 거인들 좀 센 걸로 하자, 다르, 다르게 라고 했더니 <laughs> 예, 되게 기분 나빠하더라고요.
아, 네. 아, 진격의 거인. 근데 진짜 진짜 팬이었거든요.
저요?
네.
저 어떻게 아, 아세요? 전 활동 안 한 지 십 년 된 것 같은데.
엄청 옛날 처음부터 팬이었어요.
제 따라 언제요? 이천오 년도?
거자 케찹 팅킹 할 때도.
어,
<laughs>
이천육 년도네요. 그럼 이천칠 년도쯤.
아, 그래요? 초등학생 때였으니까 아마 그랬을걸요? 이렇게 벽에도 포스터 붙여놓고 그랬어요.
아, 진짜요?
네. 아니, 지금까지 좋아했던 게 슈퍼주니어 빼고 없어요.
오.
오늘은 약간 무슨 생각으로 왔냐면 기범 씨가 잘생긴 찐따 쪽에 속하잖아요.
예. 예. 예.
그쵸? 약간 자발적 아싸? 라고 하죠.
네.
친구들 많을 수 있는데 집에서 게임을 즐기고 이제 안 만나는.
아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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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근데 저는 성격이 좀 내성적이어서
아, 아, 엠비티아이가 뭐예요?
그거 했는데 아이에스에프피.
어, 피디님, 심심하시죠? 근데 이것도 말하면 사람들이 거짓말 치지 말라고 할 텐데 전 인프피거든요.
그게 뭐예요?
내성적인 것 중에 끝판왕.
아니, 근데 제가 좀 보니까 일진?
네. 네.
뭐 되게 자연스럽게 하시 연, 예.
네. 아, 맞아요. 팬들이 그걸 좋아해요. 다 먹으면 천 원 줄게. 대신 내일 만 원 가져와. 제가 사실 지금 바디 프로필 준비 때문에 네, 근데 오늘은 날이 날이니까.
많이 못 먹는군요. 아, 감사합니다. 한 짠할까요?
<laughs> 짠! 짠! 술을 좋아하세요?
술 좋아해요.
언제?
네.
주량이
이거 두 병 마시면 취해요.
저도 한 두 병 반 정도 먹어요.
그럼 그건 뭐예요? 두 병 반 되면 이제 욕하는 야 찐따들 일로 와봐 막 이런.
두. <laughs> 뭘 봐, 씨.
유튜브에 마지막에 올린 거 있잖아요.
네. 뭐요?
찐따남과의 데이트?
아, 네.
그거 컨셉이에요?
컨셉이에요. 이거 사람들이 자꾸 이거 컨셉 아니죠? 진짜죠? 이러는데 진짜 컨셉이에요.
아, 그 잠깐 나가셨을 때 어떤 거 같아요 지금까지?
왜요?
병신.
병신.
<laughs> 이거 보고 너무 충격 먹어 와가지고 제가
아, 그거 다 컨셉이에요.
아,
어떻게 실제로 그래요? 그럼 학교 다닐 때 어떤 학생이셨는데요?
저는 수업 시간을 기다리는 사람들한테 괴롭힘을 안 당할 것 같았어요.
왜요?
와, 이렇게 안 돼.
음, 아, 왜 그런 학창 시절을 보냈어요? <laughs> 이게 말이 좀 이상하네.
어, 예. 미국에서 학교 다녀가지고요. 예, 그 약간 인종차별 그런 게 좀 있었어요.
아, 아, 미국에서 학교 다니면 힘들겠다.
즐겁진 않았던 것 같아요.
저 약간 그런 스타일이었어요. 왕따를 너무 싫어했어요. 어? 왕따를 <laughs> 싫어한 게 아니라 저도 왕따를 당했었고 놀고 이런 건 좋고 막 꾸미고 이런 건 좋은데 누구 한 명을 뭐 제외시키고 뒤에서 네, 그게 너무 싫어가지고.
마녀사냥. 맞아, 그게 싫어.
<laughs> 근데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는데 그 소외된 애를 따로 데리고 나가서 힘들지? 괜찮아. 나랑 같이 다녀. 그러면 애들이 안 괴롭힐 거야. 근데 나 저것 좀 사줘.
오,
<laughs>
나 그런 애 있었어. 그 새끼 그 이름 뭐였지?
나 저것 좀 사줘.
한 잔만 받을게요.
아, 네.
내가 따르려고 할 때마다.
<laughs> 아, 그래요? <laughs> 아, 그거 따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주먹.
<laughs> 아, 아, 컨셉인 거죠?
<laughs> 컨셉이에요.
<laughs>
요즘 복싱 배우고 있어서 네, 주먹이 빨리 나가요.
예.
<laughs> 어때요? 이렇게 날 것의 사람을 보면?
좋아요. 세상에는 아직 내가 모르는 유형의 사람이 있구나. 아직도. <laughs> 근데 제 성함을 몰라요. 고춘잔 아니죠?
고말숙이요.
아, 고춘잔에 고말숙, 고말숙, 고말숙.
고춘자는 뭐예요? 당하늘이에요. 하늘.
어, 이름이 되게 이쁘네요.
네.
근데 왜?
시청자들이 지어줬어요. 인터넷 방송 하다가 초반에 사람들이 좀 촌스러운 게 오래 좀 기억에 남고 그럴 거라 해서.
예.
근데 잘 지은 것 같아요. 한 번 들으면 사람들이 잘 못 잊어버리더라고요.
그러니까요. 고춘잔 아니죠? 솔직히 딱 바, 봤을 때, 아, 컨셉이구나 느꼈어요.
음, 왜요?
굉장히 내성적이신 것 같은데요.
아, 그래요?
제가 핸드폰에 번호가 서른 개가 조금 안 돼요. 저보다 적죠?
죄송해요. 저 오백 명 넘어요. <laughs> 그럼 카톡 친구 몇 명이에요?
오십 명 안 돼요.
와, 나 진짜 살다가 정말 자발적 찐따 처음 봐요. 광고 이런 거 빼면 한 오백 명 되겠는데요. 좀 모순적인 사람이에요. 내성적이기도 하고 외향적이기도 해요.
근데 저도 그래요. 혼자 있는 것만 좋아하고 그러다가 또 유튜브 하는 거 보면은 똑같이 말해도
음. 아, 진짜 재밌다. 아, 너무 팬이었어가지고.
아, 예.
그거는 기억 안 나겠죠? 수원 월드컵 경기장 작은 무대에 섰던 적이 있는데 슈퍼주니어. 그때 제가 가가지고 막 몰래 쳐다봤었거든요. 그때 유할 때였던 것 같은데? 기억 안 나요?
네.
아.
왜냐면 그런 건 잘 기억 안 나요.
아, 그래요?
네. 그냥 하루에 막 일곱 개씩 이렇게 행사 돌고 그, 그 나머지 시간 계속 차 타고 밴 하나에 열일곱 명이 타서 움직이고 그랬거든요.
음. 아. 밴에 다 들어가요?
우리는 처음엔 버스 타고 다녔어요. 그리고 밖에 스피커에서 우리 일집 노래 틀고. 그,
재밌었겠다. 근데 내성적이어가지고.
네, 저 미치는 줄 알았어요. 내릴 때마다. 다른 사람들은 다 이렇게 숨어서 밴 안에 이렇게 숨겨져 있는데 우리는 무슨 바깥에 버스도 우리 얼굴이고.
아, 어, 진짜요?
네.
근데 뭔가 창피한데 살짝 비밀 말할 거 있어요. 그때 초등학교 때 잼민이 시절에 요즘 K 초딩은 잼민이라 그래요.
잼민이가 뭐예요?
네이버 카페 중에 하나가 슈퍼주니어 팬과 에프티 아일랜드 팬 싸우는 곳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우리 오빠들 욕하지 마 이러면서 그랬어요. 죄송해요.
진짠가 보다. 난 그냥 예의상 한 말인 줄 알았는데. 제가 유튜브 하면서 행동이 완전 기안팔사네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.
음,
근데 저는 기안팔사님을 본 적이 없어요. 그래서 이게 무슨 뜻이지? 좋은 뜻이죠?
음, 태어났으니 살아야겠다 이런 느낌. <laughs> 그냥 뭔가 흘러가는 대로 사는 사람?
아, 맞네요. 아, 그거 보고 한 거구나.
<laughs>
저는 내일은 안 봐요. 그냥 이 순간.
아, 맞아요. 그게 좋죠. 근데 그거 진짜 고치려고 노력하는데 난 지금.
예. 이거 왜 고쳐 이걸?
나만 행복하면 된다라는 걸 추구하다 보니까 행복해지고 나면은 뭔가 열심히 안 살아요.
네.
그래서 차라리 집을 넓은 데 가고 싶거나 뭔가 목표를 정해두면 내가 열심히 살 텐데 내가 행복하고 내 강아지들이랑 애견 카페만 갈 수 있다면 거기서 이제 충족을 해버리고 아무것도 내 원동력이 없으니까 뭔가에 욕심을 두려고 하고 있어요.
네. 네.
근데 욕심이 없어서 그것도 요즘 제일 큰 스물일곱 살의 고민이죠. 아니면 술을 좋아하니까 나중에 조그맣게 전집이나 하나 차려가지고.
오! 저 유튜브 이거 좀 흥하면 포장마차 차려가지고 술묵자에서 김기범의 포장마차 해가지고 하려고.
네. 음. 와, 근데 술을 좋아하는데 그렇게 주변 사람이 없다고요?
예.
말도 안 돼.
저는 혼자 마셔요.
아, 혼자.
저는 어제도 또 마셨고, 왜냐면 오늘 촬영을 해야 되니까 자야 될 거 아니에요.
음. 아, 그쵸.
근데 이제 촬영 전날 되면 막 신경이 쓰이고 해서 잠을 잘 못 자요.
음.
그래서 저는 억지로 이제 술을 마시고,
왜요? 난 그거는 고쳤는데 기범 씨는 아직 못 고쳤구나. 자야 될 때 마시기, 그리고 힘들 때 마시기, 기분 나쁠 때 마시기.
아,
이건 고쳤어요.
그 하나 뺄게요. 기분 나쁠 때 안 마셔요.
뭐요? 어우, 진짜요?
기분 나쁠 땐 줄담배 피워요. 아! <laughs> 스트레스 받으면 졸려해서 잠을 자요, 제가.
음, 신기하다. 스트레스 받으면 자는 사람들이 제일 부럽다. 난 오히려 못 자는데.
옛날에 연애할 때도 맨날 싸우면 어, 카톡하다 어, 그냥 기절하듯이 잠들었어요. 그래서 이 사람은 야, 지금 싸우다 싶냐?
와.
어, 어. 와.
이건 진짜 전쟁 각인데?
그래요?
<laughs> 당연히 전쟁이죠. 와, 얘는 지금 이 상황을 <laughs> 심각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건가?
그래. 진짜 심각해서 잠든 거예요.
와.
너무 <laughs> 극도의 스트레스로 인해서.
와.
그래서 아, 이거 내가 잘못한 거구나 하고.
와.
전
저는 아빠랑 싸워도 어차피 가족 간이니까 싸우는 거 뻔하잖아요. 아빠야 뭘 알아 어쩌라고 나 알아서 할 거야 끊으면은 하루 종일 두근거려요. 얘 내가 화냈다는 거에 대해서 그게 약간 신경이 쓰여서 저는 약간 주변 사람을 의식하는 내성적인 거고 기범 씨는 좀 아, 제가 귀찮아 이런 내성적인 건가?
아빠는 뭐라고 해요? 화내면?
쌍놈 기집애 또 술 처먹고 다녀? 그래서 아니 술 먹는 게 아니라 동생들이랑도 나이 차이가 많아서.
장녀예요?
네.
어.
둘째가 열네 살이고 막내가 지금 초사예요.
우와!
잼민이들.
열네 살이요? 둘째가?
네.
그러면 열세 살 차이네요.
맞아요.
예.
사춘기 왔어요.
그때는 이제 용돈 좀 줘요.
요즘 세대는 안 그러더라고요. 갖고 싶은 쿠팡 링크를 저한테 보내요. 근데 뿌듯하긴 해요, 뭔가.
음, 얘가 우리 집의 일진이에요. 좀 시끄럽죠?
아, 뒤꿈치가 예쁘다. 고양이도 희철님이 추천해준 거예요?
아니요. 숙소 살 때 희범이라고 있어요.
네. 그때 맨날 미니홈피 맨날 염탐했을 때.
염탐이요? <laughs> 아, 네.
네.
같이 살던 네 명의 이름을 따서 만든 거예요.
음.
한재 희범인데 그중에 범이 기범의 범이에요.
오, 맞아요.
희철의 희랑. 예. 그래서 형 때문에 이제 고양이를 알게 되고 벵갈 고양이를 한번 데려온 적이 있어요.
음.
새끼 이만한 애.
음.
그때 걔가 한 삼 개월이었나? 하여튼 막 이제 막 키울 수 있을 때. 근데 오자마자 아, 아팠던 거예요, 얘가.
음. 아.
그래서 한번 병원 새벽에 희철 형 막 달려가고 해서 겨우 나왔는데 그때 그 조그만 고양이가 자기를 살려준 걸 알았는지 숙소에서 이러고 낮잠 자고 있는데 근데 여기서 자는 거야. 요만한 애가. 그래서 어, 너무 귀여운 거야. 난 일어났는데 움직이고 싶은데 이제 얘, 얘 때문에 거기 한 세 시간 정도 내가 가만히 있었던 걸로 기억이 나요.
아. <gasps>
그러고 나서 내가 벵갈에 빠졌어요.
벵갈이 특히 더 사람 손을 잘 타는 것 같아요.
그때 그 고양이 이름이 뱅신이었는데, 뱅신.
뱅신이요?
벵갈의 신이 되라. 희철이 형은 실제로 본 적이 있어요?
네. 근데 말은 잘 안 하고 다녀요.
네. 하지 말죠, 그럼.
음. 아니, 그러니까 나쁜 게 아니라 제가 아무래도 인터넷 방송이다 보니까 이게 누가 될까 봐 누구랑 잘 친하다는 얘기를 잘 안 하고 다녀요.
네.
그리고 저는 아, 또 약간 소심한 거 티나네.
아.
저는 친하다고 말할 수 있는데 그 상대방이 친하다고 생각은 <laughs> 진짜 아니에요.
어이. 찌, 찐따. 네가 찐따래. <laughs>
왜냐면 연예인과 이제 인터넷 방송하는 사람의 이미지는 완전히 다르니까 피해간다고 항상 생각하기 때문에 그냥 가만히 있죠.
선배님.
이거 너무 마음 아픈 말이다.
<laughs> 에이, 그래도 제가 해온 사고 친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라서.
그러지 마요. 아, 사고를 쳤어요? <laughs> 사고 친 거 있구나. 나도 사고 친 거 있는데.
뭘요? 없는데? 난 슈퍼주니어 다 아는데.
저 아홉 살 때.
아홉 살 때요? 와, 씨, 몇 년 전으로 가는 거야. <laughs> 무슨 사고요?
땡땡이 쳤어요.
아, 진짜 찐따.
뭐요? 우리 어머니 이 얘기 듣고 우셨는데.
아, 진짜요?
<laughs> 학교가 너무 재미없는 거예요.
왜 쳤는데요? 와, 그때도 마이웨이였구나.
예. 쑥쑥 자라나서. 불편한 거 있으면 얘기해줘요. 것 같아요.
근데 되게 편하게 해주셔가지고 그냥 친구 집 와서 먹는 느낌이에요.
아, 진짜요?
네. 뭘 봐, 씨.
춤 되게 잘 추시던데. 사고 난 건가요? 못 치겠.
저 지금 놀리는 건가요?
이게 항마력 테스트라고요? 나보다 검은 사람 없을걸요?
분명 잠들기 전에 울 수도 있어요.
내가 운다고요?
네. 빵. <laughs>
아이, 끊임없이 해줘야 되는구나. 뭘 봐.
나한테 욕 좀 해줘. 그러면 정...
욕해달라고 한다고요? 아, 진심이에요?
하루에 삼백 명이 넘어, 디엠이. 널 내 거로.
역시 야한 부분.
아니야, 아니 아니라.
아, 지금 머니게임 또 시작했어요?
뭐랄까, 재계의 머니게임이 시작됐달까?
장동건 나왔던 거 그거 아니야?
웃네.
아!